우리가 일상에서 흔히들 많이 쓰는 뽕을 뽑다라는 표현은 사실 도박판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뽕은 본의 된소리로 본전을 뜻하며 그래서 뽕을 뽑는다는 표현은 도박판에서 본전 이상으로 돈을 많이 딴다는 것이죠. 반대로 뽕빨 나다라는 표현은 도박 판돈이 모두 빨렸다, 빨랫감이 되었다는 것으로 원금의 손실을 뜻합니다. 그리고 흔히 쓰이는 문장 중에 돼지는 버릴 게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사 지낼 때 돼지 머리를 올려놓기도 하고 족발도 사용하고 돼지 껍데기도 먹고 순대도 먹고 정말 버릴 게 없죠. 그럼 카지노 판에서 재벌 고객을 동물로 표현하자면 그들의 말에 따르면 돼지에 가깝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벌의 뽕을 뽑는다라는 표현의 은어적 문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벌의 발톱의 때까지 벗겨먹는다. 우리가 왜 도박을 하는 것일까? 각자의 욕망이 있겠죠. 빈자는 부자가 되고 싶어서 흔히 도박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평생 쓸 돈이 넘치는 부자들은 왜 도박에 빠질까요? 돈이 넘치다 못해 흘러서 셀 수도 없을 만큼 부유함에도 어떻게 도박에 빠질까? 요즘 시대는 사실 단순히 카지노 게임을 하지 않더라도 그 대상을 어떻게 사용하고 대하느냐에 따라서 주식 투자를 도박처럼 할 수도 있고 부동산 투자도 도박처럼 할 수 있습니다. 일부이지만 그렇다면 교양 있게 평생을 살아온 재벌가 쪽 사람은 왜 도박에 빠질까요? 골프나 레저 등을 즐기더라도 그들은 바카라, 포커 등을 배울 기회도 접할 기회조차 흔치 않을 텐데 굳이 도박판에 들어오게 될까요? 그걸 진입 장벽이라고 하죠. 돈에 대한 욕망이 있기에 카지노에 들어서게 되는 법인데 금전적으로 풍족한 상황, 즉 돈에 대한 욕망이 없는데 어떻게 카지노에 진입을 하게 되느냐 말이죠. 이것을 예로 들자면 철도 기차 마니아, 비행기 마니아가 아니면 애초부터 그 비행기 게임을 하지 않으려고 하듯이 재벌가에겐 기업 경영 수업은 들어봐도 카지노 수업은 해본 적도 없기에 진입 장벽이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비행기 시뮬레이션에 관심을 평소 가질 생각을 하지 않듯이 말이죠.
재미없어 보이고 그냥 그들만의 세상 같거든요. 나쁘게 말하면 인생 폐인들 같고 막장에 치다든 사람 같고 교양 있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닌 것처럼 보이고 인식되죠. 준재벌급이 카지노에 발을 닿게 만들어주는 진입 장벽을 부수는 것이 바로 카지노 마담뚜입니다. 마담뚜의 사전적인 의미는 부유층이나 특수계층을 상대로 전문적인 중매를 알선하는 여성을 속되게 이르는 말입니다. 대체로 상류층을 상대로 상류층끼리 중매를 맺어주는 중매쟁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카지노 마담뚜는 쉽게 말하자면 카지노 중매쟁입니다. 준재벌급 인사들이 카지노에서 게임을 치며 모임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 VIP룸 같은 곳인데, 여기서 카지노 마담뚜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주요 인사와 인맥들을 골프가 아닌 카지노로 끌어들이려면 준재벌급임에도 그 심리를 자극해야 되거든요. 마담뚜들은 중간에서 모임을 주최하면서 수수료를 받아먹거나 인센티브, 보너스 등을 챙기는데, 카지노에서 부자들을 끌어들이려면 그들이 갖고 있는 의식과 심리 저면을 꿰뚫어야 합니다. 묘한 우월의식 또는 판돈에서 오는 계층적인 위압감 등 그것을 자극해야 하는데, 이것은 마담뚜들의 각자 노하우입니다. 어느 재벌가 누구누구가 이번 주말에 VIP룸에 온다더라. 그런데 그릇이 제법 큰 것 같다. 배짱도 좋은 것 같다. 돈에 대한 욕망보단 서열 심리와 우월감 등 그 인맥에 대한 호기심 등을 자극해서 진입 장벽을 부수는 걸 기본적으로 알려져 있는데, 잘 알려지지 않은 노하우 등은 그 재벌에 맞춰 진행되는 기에 부분적으로 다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창 이것이 성행하던 시기 마담뚜들의 영업 방식은 먼저 여사님들에게 접근을 합니다. 진짜 쩐주는 여사님들의 남편인데, 일단 여사님들을 카지노에 들어서게 해서 서서히 읽게 만들면 자연스레 쩐주들은 카지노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됩니다. 마담뚜들은 진짜 마담뚜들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여사님들에게 접근해 카지노 인맥을 흘리며 여사님들을 카지노에 진입시킵니다. 돈에 대한 욕망보단 서열에 대한 심리는 사실 여사님들에게서 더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카지노 중매쟁이, 카지노 마담뚜에 관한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도박하러 집 나간 옆엔네 잡으러 왔다가 오히려 본인이 노름쟁이 된다고요. 처음에는 재미로 하지만 점차 모든 것을 걸게 되는 것입니다. 60억 이상도 잃기도 합니다. 건물 몇 채 날리는 건 일도 아니고요. 발을 들인 순간 본전 심리가 작용해서 돈의 욕망보단 잃은 것에 대한 본전 심리 때문에 계속 판돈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도박 중독은 결국 뽕, 본전에서 시작되는 셈이거든요. 마담뚜가 하는 건 진입 장벽만 뚫어주면 됩니다. 중간에서 수수료도 챙기고 이후 진입 장벽만 뚫리면 돈은 술술 수돗물 틀듯이 흘러나오고 그렇게 마담뚜는 재벌 발톱의 때까지 벗겨 먹어버리는 것이죠.